네, 안녕하세요. 천이사입니다. 자, 유진로봇 제가 전에 영상을 한번 찍어드렸죠. 이제 최근 들어서 이제 급등이 한 번 더 나왔는데, 일단은 이 11,000원 전후를 이제 뚫을 수 있을지 이제 요거에 대한 고민을 해봐야 돼요. 결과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돌파를 하고 이제 신고가를 갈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봅니다. 이제 그거에 대한 근거를 이제 하나씩 말씀을 드릴 거고, 자, 일단 유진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이서경제 TV에서 한번 영상을 찍어드렸죠. 자, 여기 보시면 8월 20일자 날짜로 유진로봇 주가 전망으로 뒤에 쿠팡이 보인다, 로봇 대장주로 한 걸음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제가 이렇게 지지선을 그어드렸어요. 자, 이날이죠. 8월 20일이 이제 일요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날 이 구간을 지지받으면서 급등이 될 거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그러한 흐름이 정확하게 나왔어요. 일단 영상 한번 틀어보면은 지금은 이러한 자리는 어떤 자리다? 지금 강력한 지지 라인이다 라고 봐야 돼요. 이 부분에 대해서 지지가 되면은 한 번 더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자, 일단 이러한 부분이 이제 캔들이 정확히 이 부분이었어요. 그쵸? 그리고 제가 선 그어드린 부분이 이제 이 부분이었는데 정확히 지지가 되고 이제 반등이 나왔다. 일단은 이러한 자리에서 이제 여기 번호로 문자 주신 분들은 전부 다 이제 매수를 시켰고 실질적으로 이제 20%가 넘는 수익을 이제 챙겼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러한 자리가 또 한 번 올 가능성이 커요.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한 번 더 눌림목 조정이 최저점으로 나오고 한 번 더 큰 장대 양봉이 나오는 수익이 조만간 나올 건데, 일단은 왜 로봇 관련주 결과적으로 11,000원을 뚫고 주봉상 그리고 월봉상 신고가 랠리가 가능한지 그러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면, 자, 일단 차트상으로 봤을 때 이제 먼저 말씀을 드리면, 자, 이러한 자리가 지금 보니까 어떠한 자리였죠? 강력한 다 매집의 자리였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점점 늘고 있어요. 그쵸? 지금 보시면 이제 2013년도부터 23년도까지 10년에 걸쳐서 가장 많은 거래량과 거래 대금이 터졌는데, 이러한 부분이 보다 매수 거래 대금이다라고 봐야 되는 게 정확합니다. 그러한 부분들이 왜 진행이 되는지를 제가 이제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일단 이제 오늘자 이슈를 제가 먼저 볼게요. 이제 어떤 거면은 삼성이랑 두산 덕에 로봇주가 고공 BM이라는 부분이 있어요. 이게 9월 4일 이제 오늘자 뉴스로 나왔는데 이 내용이 뭐냐? 자, 이거예요. 일단은 이번에 그 IPO가 진행이 되죠. 어떤 게 두산 로보틱스가 IPO가 진행이 돼요. 이 부분이 어떻게 진행이 되죠? 9월 11일부터 15일까지 수요 예측을 진행을 합니다. 그쵸? 이 수요 예측을 이제 진행을 하고, 그리고 이제 9월 이제 21일부터 22일까지 일반 공모 청약을 이제 실시가 진행이 돼요. 자, 여기에 대해서 경쟁률이 얼마나 많이 몰릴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거의 역대급으로 몰릴 겁니다. 제가 봤을 때 몇백 대 1을 넘어서서 몇천 대 1까지 가능할 건데, 그 이유는 두산 로보틱스가 국내에 있어서 이 협동 로봇에 관한 이제 시장 점유율을 얘네가 1위를 가지고 있어요. 그쵸? 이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주가 급등을 일으킬 거다. 자, 그 부분들이 여기 나옵니다. 이제 기업들 IPO를 몰려 이달에 두산 로보틱스라는 부분이 나오는데, 그만큼 이 두산 로보틱스에 대해서 경쟁률이 흥행이 진행이 된다. 근데 아직 상장을 안 했어. 이러한 부분들이 전부 다 로봇 관련주의 급등으로 이어질 거예요. 왜? 이게 하나의 테마로 형성이 되는 거죠. 어떠한 테마? 두산 로보틱스 IPO 관련주로 해서 로봇 관련주들이 미친듯이 급등이 될 거다. 근데 문제는 하나의 이슈가 또 추가가 됐어요. 이제 어떠한 부분이 추가가 됐냐면, 자, 여기 나오죠. 대기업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 소식의 촉각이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휴머노이드가 대체 뭐지? 이렇게 생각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이게 뭐냐면, 그 삼성전자가 이번에 하반기에 이제 웨어러블에 관련된 부분들 이제 로봇 공개가 진행이 돼요. 그리고 이때쯤 맞춰서 로봇 관련된 정부 정책 공개가 다 무더기로 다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러한 시기에 삼성전자가 또 인공지능 AI를 탑재한 로봇을 반도체 생산 공정에 투입하는 부분을 검토가 돼요. 그게 바로 휴머노이드입니다. 아시겠죠? 자, 예를 들어서 그거예요. 예전에 그 반도체 있잖아요. 삼성전자가 이 반도체 공정을 지금까지는 전부 다 사람이 진행이 됐어요. 이러한 부분들을 다 로봇으로 대체한다는 이제 이러한 이슈예요. 사실 이 부분이 사람들한테 좋지 않아요. 왜? 이러한 부분들이 고용 감소로 이루어질 거예요. 그리고 로봇이 이 부분을 대체를 할 건데, 일단은 이러한 부분들이 약간 조금 안타까운 부분이 있지만 우리는 이거에 관련해서 어쨌든 수익을 챙겨야 되는 부분이 어쩔 수 없이 진행이 돼야 된다라는 부분이 핵심입니다. 그쵸? 자, 이 부분이 어떻게 진행이 될 거냐면은 일단은 스마트 팩토리가 아마 구축이 되겠죠. 스마트 팩토리가 구축이 될 거고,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이제 내용을 이제 자세히 보면은 그 이유가 이거예요. 뭐냐면 반도체 공정에 대해서 완벽성을 기하기 위해서 사람 대신 로봇으로 대체한다는 얘기인데, 이게 비단 삼성뿐만이 아닙니다. 실제로 그 최근에 제조 공장에서 그 공장에 관련된 그 물류 자동화 있죠. 물류 자동화에 대한 수요가 굉장히 많이 늘어나고 있어요. 이러한 부분들이 다 유진 로봇한테 다 수혜로 작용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단은 그 쿠팡 아시죠? 쿠팡 같은 경우가 예전에는 사람이 이렇게 다 물건들을 다 분류하고 옮기는 작업을 진행을 했는데 이거를 얘네들이 다 협동 로봇으로 대체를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적자가 굉장히 심했던 쿠팡이 전부 다 흑자로 돌아서게 됩니다. 이러한 부분들이 이 물류에 있어서 사람을 로봇으로 대체해서 이렇게 큰 수익을 봤다라는 부분들이 다 업계에 널리 퍼져서 지금 이러한 부분들이 다 이제 바뀌고 있습니다. 자, 실질적으로 제가 이거 리포트 하나 제가 자세히 보면은 자, 이런 게 있죠. 유진로봇 안경 렌즈 제조 기업의 로봇 솔루션 도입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자, 여기서 안경 렌즈 제조 기업이 어딘지 아신가요? 이게 아마 그 프랑스 쪽입니다. 이제 프랑스 쪽에서 아마 100년이 더 된 이제 그러한 기업인데 실질적으로 이게 어떻게 되죠? 여기서 얘네가 코카트라는 부분이 있어요. 한마디로 이 유진 로봇이 만든 부분인데 3D 그 라이더 센서부터 뭐 자율주행 그리고 시스템 통합 등 이 자율주행 관련된 로봇 관련 기술을 개발을 해왔고 그러한 부분들이 바로 고카트입니다. 이 고카트가 최대 500kg의 중량까지 운반이 가능해요. 자, 어쨌든 이러한 부분들을 여기에 투입한 거 예를 들어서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부분이 뭐라고 말씀드렸죠? 50년 전통의 프랑스의 한 기업이에요. 실제로 이러한 자동화 기술 도입으로 인해서 이 고카트가 렌즈를 이제 운반을 하고 그리고 하드 코팅 기계에 투입을 하고 거기서 운반하는 등 이 수작업을 대체를 하게 된 거죠. 그쵸? 거기에 대해서 로봇 관제 시스템을 통해서 이 생산 결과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는 부분이 여기서 진행이 됩니다. 제조시설 전체의 현황을 분석을 할 수 있게 되는데 실제로 이 고카트를 투입하고 6개월이 지났어요. 6개월이 지난 현재 이 해당 기업이 직원들을 고부가 가치 업무에 배치하면서 얘네들에 대해서 업무 만족도를 높이고 그리고 단순 반복 작업을 수행하면서 발생하는 피로 부분들을 대폭 경감을 된 거죠. 그리고 자동화 기반에 대해서 24시간 생산 체제로 생산을 확대를 한다는 겁니다. 진짜 실제로 생산성이 20% 향상이 됐다고 해요. 자, 이러한 부분들이 과연 아까 이렇게 말씀드렸던 이 삼성의 휴머노이드 반도체 공정에 대체가 안 될까요? 대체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이 고카트가 여기에 투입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유진 로봇이 휴머노이드 로봇 개발 소식에 대해서 주가 급등을 해서 관련 수혜주가 된 거예요. 아시겠죠? 자, 이러한 부분들 전부 다 유진 로봇의 주가, 신고가 이 11,000원을 돌파할 만한 그러한 가능성이 굉장히 커졌다는 겁니다. 이거 말고도 실질적으로 대기업들이랑 수혜를 맺은 부분들이 많아요. 그러한 부분들을 여기 유진로봇 대응 전략 자료에 다 넣어놨고 010-9014-8706으로 뭐 유진로봇 혹은 숫자 1번 주신 분들은 제가 전부 다 이러한 자료뿐만이 아니라 이제 어디서 눌림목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고 얼마 정도의 매도해야 되는지를 전부 다 문자로 다 드리고 있어요. 자, 최근에 아까 제가 영상 하나 찍었던 거 이제 보여드렸죠. 이제 이때 이 영상 8월 20일에 찍어드렸던 영상인데 실제로 문자 주신 분들이 많습니다. 자, 다시 어쨌든 한번 강조를 드리면 이 8월 이제 20일 날 이제 일요일이었죠. 그 자리가 이제 요런 자리였는데 이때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관련해서 똑같이 유진로봇 브리핑을 해드리고 이쪽 번호로 이제 문자를 주시는 분들은 제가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겠다. 실제로 다음날 이제 요러한 자리에서 매수를 하고 이제 이러한 자리에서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그러한 타점이 지금 또 한번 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두산 로보틱스 그리고 삼성건 이 모든 것들이 전부 다 언제 진행이 되죠? 다 이번에 올해 하반기에 진행이 돼요. 이 말은 뭐다? 지금 9월부터 10월까지는 로봇 관련주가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이러한 장대 양봉이 몇 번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더 나온다는 겁니다. 이제 그러한 부분들을 잡으려면은 직장인분들이 혼자서 어려워요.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려서 유진로봇 얘네들이 앞으로 나올 만한 12 물량 혹은 2B 물량 이렇게 자금 조달을 통해서 사채 물량이 나올 만한 것들이 있는지 이러한 공시들을 확인을 해야 되고, 그리고 또 이 최대 주주 이 지분 임원들에 대해서 얘네 이제 뭐 평단가 그리고 이제 얼마 정도 비중을 가지고 있고 이런 고점에서 블록딜이 또 나올 만한 확률이 없는지 이러한 것들을 다 공시를 확인을 해야 된다는 거죠. 자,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정확하게 전부 다 브리핑을 다 이제 단체 문자로 보내드리니까 이 유진 로봇에 대해서 가지고 있으신 분들 제가 전부 다 이 구독 정도만 눌러주시면 다 무료로 브리핑을 해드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혼자서 이거에 대해서 고민하고 인터넷 찾아보고 유튜브 찾고 하지 마시고 저한테 정확하게 뭐 진단을 받으시고 브리핑을 받으셔서 이러한 이 매수 매도에 대한 수익을 여러 번 먹고 마지막 눌림목 조정 매수가 있을 거예요. 그때부터는 얘네가 본격적으로 아마 매수 기회를 안 주고 미친 듯이 급등이 될 건데 이러한 자리 제가 정확하게 다 잡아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기 이제 이서경제 TV를 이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이제 운영하다 보니까 제가 이제 구독자 분들이랑 소통을 굉장히 많이 해요. 근데 이제 그런 말들이 있어요. 영상이 도움은 되는데 우리가 장중에 실시간 대응이 어렵다. 왜? 다 퇴근하고 유튜브로 보다 보니까 장 끝나고 이 영상을 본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렇게 천이서 유튜브 종목 대응방을 따로 만들어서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다 무료로 운영을 하고 있어요.
여기에서 나오는 내용들은 똑같이 복사 붙여넣기 해서 제가 단체 문자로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일 제가 주력으로 진행이 되는 게 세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당일 단타를 일단 진행을 하고 있어요. 당일 단타가 장중에 진행하는 게 아니라 이제 무조건 시초가 매매로만 진행이 됩니다. 이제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자, 여기 이제 8월 24일 날 제가 뭐가 나갔죠? 펨트론이라는 종목이 나갔어요. 보면은 시간이 8시 55분에 나갑니다. 장전에 나갔다는 거는 시장가 주문이 나간다는 거고, 9시 시가 체결되고 주가 급등할 때 바로 빠져나온다는 거죠. 자, 8시 55분에 주문 넣은 게 이제 시가, 이게 얼마에 체결되죠? 자, 보시면 17,000원 이렇게 시가 체결이 됩니다. 그쵸? 그리고 어떻게 돼요? 이렇게 바로 주가가 올라가죠. 올라가고 난 뒤에 이렇게 9시 6분에 이제 18,100원까지 찍고 바로 이렇게 빠집니다. 자, 보시면 9시 6분에 제가 바로 이 고점에서 차익 실현이 나가요. 그럼 어떻죠? 자, 6분 만에 무려 이제 뭐 5에서 6% 정도 수익 보고 나오는 거예요. 이런 게 바로 시초가 매매입니다. 자, 일단 이렇게 펨트론 말고도 제가 여기 똑같이 조작이 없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단타 직접 이렇게 검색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최근에 나갔던 종목들이 계속 뜨죠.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시큐레터라는 종목 제가 8월 24일 날 나갔는데 뉴스 링크 띄워드리고 시큐레터 신규 상장 업체라고 말씀드리면서 바로 또 몇 시에 사인이 나가죠? 8시 52분에 이제 매수 사인이 나갑니다. 자, 이날이죠. 19,000원에 어떻게 시가 형성이 되고 고가 어떻게 되죠? 거의 상한가에 마무리가 됩니다. 자, 이렇게 시가 체결되고 난 다음에 이 자리에서 그냥 톡 매도 나오는 거예요. 이 시간이 몇 분 걸렸다? 정확히 9시 4분입니다. 자, 그 뒤로도 상한가 갔죠. 또 그 다음날 22% 급등이 됐어요. 사실상 이날 만약에 한 번 더 이제 매도 안 하고 들고 있었으면은 3일 만에 거의 50%가 넘는 그런 수익을 챙겼습니다. 자, 시초가 매매는 이렇게 그날 가장 강한 종목 위주로 진행이 돼요. 자, 보시면 이제 경동 인베스트, 이거 어떤 종목이죠? 맥신 관련주입니다. 파워로직스 초전도체 관련주예요. 자, 마지막으로 경동 인베스트라는 종목만 예를 들면은, 자, 이 자리죠. 어떤 자리죠? 8월 21일입니다. 8월 21일이 이날이에요. 시가 11만 7,500원. 그리고 어떻게 됐죠? 고가 상한가 마감이 됐어요. 자, 똑같이 눌러볼게요. 자, 8월 21일 보이시죠? 8시 55분에 매수 사인 나갑니다. 이렇게 맥신 관련주라고 제가 설명을 드리고 이 매도까지 9시 8분밖에 안 걸렸어요. 이런 게 바로 시초가 당일 단타 매매라고 합니다. 자, 그러한 종목들이 이렇게 진행이 돼요. 어떻게 매수 제시 구간 보면은 전부 다 9시 전이죠. 8시 54분, 8시 50분, 55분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당일 매수, 당일 매도, 목표 수익률은 뭐 9%, 12%, 24%, 13%, 18%, 5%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1% 정도 이제 손절이 나는데, 제가 일반적으로 한 20개 종목이 나가면 어쩌다가 한두 개 정도 마이너스 1%에서 마이너스 3% 정도 자를 때가 있어요. 진짜 어쩌다 한 번이고, 신테카 바이오 같은 경우는 사실상 그래요. 당일 단타 원칙이 제가 10시가 지나가도 종목이 급등을 안 한다? 그러면 제가 무조건 자르고 다음날 단타를 준비를 합니다. 일단 보시면은 무조건 하루에 한 개의 종목만 나가요. 왜 그러냐면 이 한 개의 종목만 집중해서 수익금을 극대화시키려는 목표가 있고요. 만약에 세네 개를 나가 그러면 이제 구독자분들이 40대에서 60대 분들이 많습니다. 이 세네 개를 전부 다 매매 따라하기가 아침에 너무 바빠요. 그리고 세네 개를 나갔을 경우에 반드시 한두 개 수익이 난다고 치면은 한 개 정도 손실이 날 수가 있는데, 이거 손절을 못하고 다음날 다다음날 계속 끌고 간다는 거죠. 저는 이거를 못 보겠다는 겁니다. 그래서 무조건 하루에 한 개를 당일 매수해서 당일 매도, 또 그 다음날 당일 매수해서 당일 매도, 그 수익률이 이렇게 나온 거고, 9시 이전에 진행을 하는 이유는 만약에 뭐 10시, 11시, 1시, 2시에 매수 사인이 나가면 직장인 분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이 못 잡아요. 왜? 급등하고 있는 종목을 갑자기 매수 사인 나가. 내가 이거 확인하고 매수 주문하려고 하려고 하다 보면은 이미 급등이 되어 있어요. 이미 매도 사인이 나온다는 거지. 이게 굉장히 짜증이 난다는 겁니다. 특히나 40대에서 60대 분들은. 그쵸? 그리고 언제 매수 사인 나올지 모르는 거를 실시간 대기하고 있어야 돼. 본업에 집중을 해야 되죠. 이거는 부업일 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9시 이전에 8시 50분부터 55분에 나가면 장 전에 진행되는 거다 보니까 5분에서 10분만 기다리고 있으면 돼요. 그리고 어떻게 돼? 편하게 차 한 잔, 커피 한 잔 먹으면서 시장가 매수 주문 넣어. 그리고 9시에 시가 체결돼. 9시에 시가 체결되고 이렇게 이제 급등이 될 때 여기서 5분에서 10분 만에 바로 팔고 나오면 되는 겁니다. 이거를 만약에 500만 원 들어가. 그럼 어떻게 되죠? 수익률 50만 원, 한 달이면 1000만 원이에요. 나는 만약에 부담 없이 200만 원 하고 싶어. 그러면 200만 원 한 달이면 400만 원입니다. 자, 이런 식의 나는 당일 단타를 원한다. 그럼 여기 010-9014-8706으로 숫자 1번 혹은 당일 단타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나는 만약에 단타가 성향이 안 맞아. 나는 그냥 매집주 그냥 편하게 매수해놓고 그냥 뭐 이제 2주에서 한 달 만에 팔기를 원해. 제가 그런 매집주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최근에 STX라는 종목이 나갔어요. 그쵸? 자, 이 종목을 예로 들어서 제가 말씀을 드린 건데 이것도 똑같이 조작이 없다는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직접 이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6월 15일에 제가 STX 상세 브리핑 나가요. 보면은 내용이 굉장히 길죠. 이런 부분들은 제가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로 단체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6월 16일 날 제가 이제 모닝 브리핑 나가고 STX 9시 13분에 이렇게 니켈 그리고 인적 분할 후 재상장이라는 종목으로 매수 사인이 나갑니다. 자, 6월 16일이 날짜가 어느 날짜죠? 이 날짜예요. 그쵸? 보이시죠? 저가 8,950원, 종가 9,290원 체결이 될 수밖에 없죠. 그쵸?
이런 식으로 6월 16일 날 매수를 해서 몇 배 갔다 만 원도 안 하던 금액이 정확하게 41,000원까지 무려 4배 급등이 됐습니다. 그쵸? 이러한 종목들을 제가 한 번에 끌고 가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은 제가 세력 매매 기법을 씁니다. 세력들은 이래요. 이러한 자리에서 세력들이 매수를 해. 그럼 어떻게 되죠? 이러한 자리에서 일부 차익 실현하고 이러한 자리에서 또 차익 실현했던 거 다시 재매수하고, 얘는 이런 식으로 절반 매도하면서 그 수익을 챙겨 나가고 플러스로 또 최종 목표가에 대한 수익을 또 챙깁니다. 이게 바로 세력 매매 기법이에요. 비중을 한 번에 끌고 가는 게 아니라 중간중간 차익 실현 재매집, 차익 실현 재매집 이런 식으로 얘네들이 주가를 끝까지 핸들링 한다는 거죠. 저 역시도 이런 매매 기법을 매집주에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그러면 우리 구독자분들 입장에서도 이렇게 주가가 흔들릴 때 일부 차익 실현을 하고 또 나가는 거기 때문에 부담 없이 마음 편하게 느긋하게 끌고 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 내용 증거로 보여드릴게요. 자, STX 보면은 여기 8월 22일자 날짜 보이시나요? STX 절반 매도 진행합니다. 8월 22일 날짜가 정확히 이자였어요. 그쵸? 이러한 자리에서 이게 고점 보면은 절반 매도 진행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또 뭐라고 하죠? 제가 이렇게 절반 매도했던 거 다시 재매수 진행한다고 하죠. 이 날짜가 8월 25일이었습니다. 이 날짜예요. 그쵸? 이 날짜에 또 이 절반 매도했던 거 비중 꽉 채우고 또 급등이 돼서 수익률을 극대화하는 겁니다. 이런 게 바로 매집주예요. 이렇게 STX 말고도 제가 동훈 아라텍이라는 종목도 진행을 했었죠. 동훈 아라텍 똑같이 검색을 해보면 이 종목 역시도 여기 보시면 6월 22일 날 매수 사인 나가고 6월 28일 날 절반 매도, 그리고 여기서 꼭대기에서 차익 실현했는데 6월 22일 같은 경우도 어떻죠? 1시 48분에 12,800원에서 12,300원 매수 사인 나가요. 자, 이날입니다. 6월 22일 저가 12,290원, 종가 13,000원. 이날 만약 체결 못했어. 다음날 무조건 체결이 되죠. 저가 12,110원, 12,300원. 이렇게 주가가 급등할 때 급하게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눌림목 조정 줄 때 그냥 매수 주문 넣어놓고 본업 일하다 보면은 알아서 체결이 돼요. 그러면 이렇게 알아서 체결이 돼. 그러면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하고 여기서 절반 매도한 거죠. 6월 28일이니까. 그리고 어떻게 54,300원 이 꼭대기에서 다시 또 전량 매도를 진행합니다. 몇 배 수익이 났죠? 대략 만 얼마 하던 게 54,000원까지 이것도 못해도 4배 정도 수익이 났어요. 이런 게 바로 매집주입니다. 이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20개에서 30개 종목이 안 나가고 무조건 2개에서 3개만 운영이 돼요. 매집주를 2개에서 3개 정도 진행이 되고 나머지 플러스를 당일 단타로 진행이 되는 겁니다. 이 2개에서 3개 중에 하나 지금 STX 보유하고 있는 거고 남은 하나의 종목을 지금 현재 여전히 매집 진행 중에 있어요. 자, 이 종목이 뭐냐라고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첫 번째 무상증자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기업입니다. 왜? 유통물량 도는 게 지금 30%가 채 안 돼요. 근데 유보율은 또 엄청나게 높아요. 그리고 더군다나 최근 연간별로 3년 연속 흑자 기업입니다. 이거는 무상증자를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상증자가 내가 봤을 때 빠르면 올해 하반기에 나올 수 있다라는 거고, 두 번째가 지금 시장 트렌드가 인공지능 AI 그리고 빅데이터, IT 쪽인데 이 중에서 대기업의 top tier 출신이 지금 이 기업의 임원입니다. 국내에서는 이 분야에 있어서 가장 높은 수준에 있어요. 그리고 얘네가 신사업을 추진한다고 하는데 지금 국내 대기업과 이미 이야기가 오가고 있고, 아마 이슈 나올 게 AI 반도체 쪽으로 이슈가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 종목을 지금 매집 중인데 세력 평단가가 5,000원대예요. 문제는 얘네들이 지금 물량 가지고 있는 게 이 기업의 유통 물량만큼 가지고 있어요. 그쵸? 주가가 지금 이 가격 전후입니다. 이런 식으로 비슷했던 종목이 뭐다? 에코프로예요. 이 종목은 진짜 비중 많이 태우면 수익 제가 봤을 때 못해도 3배에서 5배 갑니다. 이거 진짜 확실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 나는 매집주 받아보고 싶다. 제2의 STX 후속주, 제가 방금 얘기했던 이 종목을 나 역시도 매집을 하고 싶다. 여기 010-9041 9014 8706으로 숫자 2번 혹은 매집주라고 보내주시면 되고요. 나는 이런 초대 링크에 들어오고 싶다. 3번 혹은 초대 링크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초대 링크 들어오는 게 의무는 아니에요. 왜냐면 40대에서 60대 분들은 조금 텔레그램 들어오는 게 어렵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그냥 복사 붙여넣기로 단체 문자 보내드리는 겁니다. 자, 네 번째는 나는 지금 가지고 있는 종목이 너무 많아서 이 포트폴리오 재정비를 하고 싶다. 가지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종목 상담이나 약간 진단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4번 혹은 이제 종목명, 평단가 같이 보내주시면 제가 조금 더 자세히 진단해드려요. 나는 만약에 1, 2번만 필요해. 그러면 이 번호로 1번, 2번만 보내주셔도 되고 1, 2, 3, 4번 다 필요해. 그러면 1, 2, 3, 4번 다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을 제가 이제 다 이제 무료로 운영하고 있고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진행하고 있다 보니까 일단은 이제 구독 정도 누른 거 확인하시면 확인되면은 제가 요거 확인하고 그 번호에 맞춰서 제가 상세하게 다 문자 답장 드릴게요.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조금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